굉장히 좋았고요. 분명히 보여요. 발전했다는 모습이 굉장히 좋고, 그리고 멜로디가 좋아요. 목, 어, 그리고 목소리가 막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어떤 그런 음역대 주파수라고나 할까? 기분 좋게 이런 락밴드를 뚫고 나오는 사운드를 뚫고 나오는 그 청량감이 좋았습니다. 노래도 좋고요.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김태원 심사위원님.
어, 그 잭은 본인의 아이템입니까?
아, 이거요?
네.
아, 네, 제 겁니다.
아, 목욕탕 그 물 뿌릴 때 뭐.
Oh my God.
Oh my God. Sorry. 어, 이 멤버들끼리 연주하면서 서로를 동공을 맞추실 수 있다는 건 팀워크가 좋은 겁니다. 그게 쉽지가 않아요. 악기를 만지면서 이렇게 서로 보는 게. 부활팀은 그것도 아직도 안 됩니다. 어? 아니, 서로 뭐 경쟁을 하는 뭐, 뭐 뭔지 모르겠어. 자, 그리고 조금 실, 실례는 아니죠. 혹시 저 가스펠 쪽에 어떤 좀 필 갖고 계세요?
가스펠.
가스펠.
아, 제가 가스펠이 뭔지 잘.
아니, 가스펠, 가스펠. 씨씨엠.
아, 아 저는 종교가 없어서.
교회 노래. 네?
종교가 없다고 합니다.
아, 아, 그, 그 얘기가 아니라 약간 멋있는 가스펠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예. 아, 그 사람을 이렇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인상도 다 그렇고. 예. 그래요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쿤타님 심사평 들어보고 싶습니다.
아, 저는 보컬분 약간 목소리가 스타세일러 같아서 저는 좀 좋았어요. 제가 스타세일러 되게 팬이거든요.
아,
예, 그래가지고 약간 스타세일러처럼 보컬이 조금 중심이 되는 그런 곡도 한번 작업해 보는 게 또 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 그러면 이분들 이제 내려가시라고 한 다음에 진행을 하는 게 맞는 거죠? 나 누구랑 얘기하니?
네, 그게 맞아요.
네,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
네, 자, 이렇게 해서 총 열두 팀의 경연과 심사평까지 다 들어봤어요. 어...